안녕. 안녕. 안녕, 용용용용용용용용용용용. <laughs> 안녕. 다들 뭐하고 있나? 나는 집에 방금 와서 잠옷으로 갈아입었어. 킹덤 티셔츠. 잠옷 입고 누워있다가 룰렛 생각이 나서 들어왔어. 그리고 배고프네. 이거 끝나면 밥 먹으려고. 언니 예뻐요. 뭐야 뭐야, 혜윤이잖아. 나야 나, 나야 나. 잠옷인가요? 그럼요. 잠옷입니다. 체리 블레드. 언제 잘 거냐고요? 밥 먹고. 안녕 우리 에밀리. 오늘은 어때? 오늘 좋아. 뭐 먹을 거예요? 모르겠어. 뭐 먹을까요? 오늘의 티엠아이. 오늘의 티엠아이? 노래 연습을 아주 열심히 했습니다. <laughs> 하트 해줘. 하트. 뮤지컬 연습하고 온 거야? 네. 카레 먹으라고요? 아, 안 그래도 제가 지금 요즘에 좀 정신이 없어서 장을 못 봤더니 집에 먹을 게 없어요. 시리얼밖에 없어, 집에 지금 먹을 게. 그래서 지금 편의점이라도 가야 될까라는 고민 중이었어요. 음, 언니 너무 보고 싶어요. 나도. 체리 오네요. 재밌게. 재밌어요? 봤어요? 오늘 나온 거? 채, 스트레칭 하는 거? 오늘 어떻냐고요? 스트레칭인데 진짜 신기했어요. 그런 곳이 있는 것도 몰랐어요. 스트레칭을 중점으로 하, 다, 하는 운동이 있다는 거를. 사랑한다고? 나도. 냉장고는 항상 가득 차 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요. 가래떡 잘 쓰고 있냐고? <laughs> 잘 쓰진 않아요. 사실 저는 도구를 이용해서 스트레칭을 막 하지는 않아서. 오랜만이네 누나. 오랜만이야? 힐 무려 엠브이피. 나 엠브이피였어. <laughs> 윙크해줘.
요즘 외모 물 올랐다고? 진짜? 고마워. 오늘 어땠어? 오늘 막 어떻고 뭐고 할 게 없었는데? 열심히 하고 있어요. 요즘 좋아하는 노래 알려달라고? 요즘에 그 십 센티미터 선배님이 그 리메이크한 곡인가? 고백이라는 노래 요즘 듣고 있어요. 딴딴따단 딴딴딴딴딴딴 가사를 모르겠어. 나 사랑하면 하트 보내달라고? 하트. 체리 온에어 보면서 나도 스트레칭 해야겠다. 아니, 이게 선생님한테 배워서 하는 스트레칭이랑 또 혼자 하는 거랑 되게 다르더라고요. 꼬릉 누나, 그거 유연성 필요한 거예요? 그럼요. 유연성 완전 필요하죠. 그거 쉽지 않은 거예요. 근데 제가 진짜 웃긴 거는 그 스트레칭 편 촬영할 때 제가 진짜 못할 거라고 생각을 했나 봐요. 근데 제가 은근히 많이 내려갔잖아요. 그래서 거기 감독님이 저희 체리 온에어 찍어주신 감독님이 아, 아쉽다. 진짜 못할 줄 알았는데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저 이래봬도 아이돌이에요. <laughs> 그렇게 뻣뻣하면 못해요. 그랬답니다. 냉면 vs 매운 냉면. 매운 냉면. 혜인이 너무 잘했어. 고마워요. 지금 숙소예요? 네! 숙소입니다. 손 흔들어줘요. <laughs> 큰 하트 만들어달라고? 한 손으로 핸드폰 들고 있어서 만들 수가 없었어요. 요즘 등산하기 좋은 날씨라고요? 등산을 안 해서. 언니 지금 뭐 무슨 색깔이야 머리? 모르겠어요. 갈색? 뿌리 염색을 할 때가 돼가지고. 오늘 텐션 좋다고요? 배고파서. 아, 이거 룰렛이 너무 보고 싶어요 사실. 요즘에는 상황이 상황인지라 뭔가 무대를 할 수 있는 그런 게 없기 때문에 룰렛을 잘 못 만나서 너무 아쉽다. 나 또 잘 지내? 나또야!
너도 일로 와. 너도 일로 와. 응, 안 온다. 하고 싶은 머리색 있냐고? 딱히 없어요. 뿌리 염색, 뿌리 염색 좀 해야 될 것 같아. 오늘의 티엠아이. 이거 끝나고 밥 먹을 거야. 고양이 포즈 해달라고? 그거, 그거 해야겠다, 그거. 그, 은비 언니 솔로곡 도어. 아무도 몰라. 이건가? 아무도 몰라 우리 사이 이건가? 뜬뜬뜬. <laughs> 누나, 해윤은 없어지니까 노래 불러주는 컨텐츠가 없어서 슬퍼요. 제발 노래 커버 컨텐츠 다시 만들어주세요. 진짜. 아니, 근데 여러분 할 거예요. 룰렛! 기다리라고! 놓치지 마시라고요. 도어 챌린지 하, 하고 싶은데 시간이 안, 안 맞네요. 킹덤 오시네. 티엠아이는 예정이 아니라 있었던 일을 말하는 건데? 음, 그럼 티엠아이. 요즘 항상 집에 나가자마자 카페를 들려서 커피를 사서 마십니다. 저의 티엠아이. 아니 근데 제가 지금 배터리가 많이 없어서 오래는 못하고 한 여덟 시 오십 분 전에는 꺼야 될 것 같아요. 언니 나 학원 가. 음, 화이팅. 화이팅. 밥, 밥 잘 먹고 가는 거지? 아, 나 앞머리가 왜 이러지? 커피의 종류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좋아하는 커피 아이스 아메리카노. 배터리야 힘을 내! 그러니까요. 핸드폰도 배고픈 브이앱이네. 왜 핸드폰이 왜 배고픈 거야? 다이스키 다드. 아, 누나 주소 보내봐. 보조배터리 퀵으로 보낼게. 나 눈썹 진하다고? 그러니까. 역시 커피는 아아. 오늘 기분 좋아 보인다. 응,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언니 좋아하는 기... 감시 있냐고? 응?
시험 열심히 하라고 말해주세요. 시험 열심히 해요. 화이팅 룰렛. 내가 응원할게. 배고픈데 브이앱 해준 착한 해윤이. 그럼 하트. 그러고 보니까 오늘 눈썹이 좀 귀엽다고? 어느 부분에서? 모르겠다. 지금 머리를 좀 대충 묶어가지고 되게 이상한데 이해해주세요. 언니 나 식도염 걸려서 지난주 수요일부터 아무것도 못 먹었어. 물도 못 마시고 잠도 잘 못 자고. 어떡해. 언니 백신 맞았어? 아니, 아직 못 맞았는데 이제 맞을 예정이야. 이제 곧 맞아. 아프다는데 다들 괜찮아요, 백신? 밥 누구랑 먹냐고? 저 혼자 먹을 것 같아요. 예쁜 이마를 보여달라고요? 꼬릉 여친? 아, 나 왜 꼬릉 여친이라. 아니, 나 왜 꼬릉 여친이라고 자꾸 하나 했다. 아, 그거 없, 없던 일로 해주기로 했잖아요, 그건. 너무해. 나 또 먹으면 안 된다고요? 나 또 안 먹어요. 나 또가 나를 먹겠다. 위버스 놀러 오라고? 오케이, 오케이. 놀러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누나 노래 부를 때 끝쯤에 힘이 담겨 있어서 좋아요. 무슨 느낌인지 알란가? 무슨 느낌이지? 지난 방송의 여파가. 낫또가 했지. 화이팅이라고 말해주세요. 화이팅! 위버스 너무 안 놀러 왔다고? 미안해. 놀러 갈게. 실례합니다. 집을 어둡게 해놓고 있는 편이야? 아니, 원래 밝게 있는데 좀 어두운게 하고 싶어서 껐어. <laughs> 목소리 너무 예쁘다고? 고마워. 지금 왔는데요. 필터 하신 건가요? 네. 소소하게 한번 껴봤어요. 언니 오늘 진짜 귀엽다. 공주님이냐고? 아니, 공주님 아니야. 왕자님이야, 왕자님. 언니, 저는 한국어를 배우려고 해요. 응원합니다. 한국어 화이팅! 나 나또랑 닮았다고? 근데 나 그 말 진짜 많이 들어요.
해윤아, 추석 때 뭐 할 거야? 저는 아마 연습할 것 같아요, 추석 때. 누나는 댓글을 많이 읽어줘서 행복해. 그럼 다 읽어줘야지. 꼬릉님, 위버스 놀러 오시면 제가 그렸던 그림 올릴게요. 아, 꼬릉님이 돼버렸구나, 나는. <laughs> 꼬륵공주야. 잊고 있었는데 나는. 다 안 잊었구나. 휴. 십 분 뒤에 저 가요. 룰렛 보러 온 거야. 다시 손 흔들어 달라고? 하이. 앞머리가 이렇게 축 처졌네. 추석 때 맛있는 거 먹으라고? 그럼요. 룰렛도 맛있는 거 먹어요. 추석이라고 맛있는 거 먹는 건 아니고 항상 맛있는 거 먹어. 해윤 언니, 채린이가 애교 많다고 알려주던데 애교 보여주세요. 나 애교 많다고? 내가? 그런 말을 했다고? <laughs> 룰렛 사랑해. 해윤 언니 스물일 센티미터 찾았나요? 그게 하루가, 하루 한다고 되는 게 아니더라. 그거 오래 해야 된대요. <laughs> 맨날 나가서 해야 돼요. 일 센티미터 받으려면은. 시간 내서 와줘서 너무 마음도 예쁘다. 고마워. 룰렛 마음이 더 예뻐. 오늘 왜 이렇게 예쁘게 하고 있냐고? 그런가? 잘 모르겠는데. 점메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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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뭐 먹을지 아직 못 골라서 못 말해주겠어. 화이팅! 잃어버린 일 센티미터를 찾아서. 일 센티미터만 잃어버린 게 아니야. 많이 잃어버렸어. 야근하는데 힘나게 화이팅 해달라고? 화이팅! 야근 화이팅! 오늘도 화이팅! 내일도 화이팅! 모레도 화이팅! 이번 주도 화이팅! 룰렛 보러 와줘서 고마워. 언니 진짜 너무 웃기고 귀여워요. 캡처 타임 주세요. 찰칵 찰칵 찰칵. <laughs> 아니 근데 저 오늘 틱톡 올렸는데 봤어요? 밀당 카메라? 야근은 화이팅 받아도 힘들다고? 그럼요. 그 마음 알죠.
언니가 세상에서 제일 웃기다고? 진짜로? 브이앱 끝나고 오늘 셀카 올려주기. 오케이, 오케이. 어, 나 배터리 부족하대요. <laughs> 내가 그럼 위버스에 셀카 올릴게요. 효연이 위로 양갈래 다시 보고 싶다고. 아니 근데 그 위로 양갈래 하는 거 있잖아요. 제가 니가 참 좋았대 한번 했었거든요. 근데 그때 되게 좋아해 주시는 분들도 계셨고 싫어해 주시는 분들도 계셨고 호불호가 엄청 심했어요, 그게. 근데 저희 매니저님들은 다 엄청 좋아해요, 그 머리를. 그래서 저한테 자꾸 그 머리를 하라고 하는데 음, 저는 아닌 것 같아서 안 하고 있는 중이에요. <laughs> 이거 끝나고 뭐 할 거냐고? 밥 먹을 거예요. 배고파요. 내일부터 수시 원서 접수해요. 어, 나 그 마음 알아. 나도 입시했었어. 화이팅. 화이팅. 나 양갈래 최고라고? 고마워. 니, 니가 참 좋아. 다시 보고 싶어요. 아까 체리온에어 봤다. 엠브이피 된 거 축하해. 고마워. 오늘 뭐 먹었냐고? 오늘 아까 전에 햄버거 먹었어. 유주랑 대결해서 또 유주 위로 양갈래 시키자. 좋아. 그래 볼게. 제가 위버스에 그림 올릴 건데 꼭 봐달라고? 오케이! 꼭 보겠습니다. 꼬르공주 맛있게 먹어요? 하, 꼬르공주 아니라고. 어, 나또가, 나또가 온다. 나또야, 나또 일로와. 나또 일로와. 응, 나또 일로와. 나또 일로와. 일로와. 이 애기, 애기. 응. 나또 컸다. 나또야, 너 왜 이렇게 컸어? 응? 하지마. 하지마. <laughs> 깨물림 당할 뻔했어. 아! 나 핥아줬다. 나또. 나또야, 너 이렇게 보니까 엄청 컸네. 이렇게 보니까 엄청 컸어. 나또 안녕. 나또 많이 컸다. 나또야, 이거 봐줘. 아이 귀여워.
<laughs> 봐봐, 카메라. 귀여워. 금방 큰다, 나 또. 나 또 금방 커. 애기. 낫또가 혜윤이를 먹는다. 어, 나 맨날 먹힌다니까, 이렇게. 언니 맛있어? 그만! 그만해! 나는 혜윤이의 고양이가 되고 싶다. 제 고양이가 되면 좋아요. 제가 잘해주거든요. <laughs> 낫또가 나보다 큰 거 같다고? 무슨 그런. 누나가 낫또 놀아줄 때 너무 행복해. 행복해 보여요? <laughs> 그 가래떡 낫또 장난감으로 쓰면 되겠다. 그러게요. 낫또 많이 컸다, 이렇게 보니까. 나 고양이로 입양해줘. <laughs> 그럼 고양이가 먼저 되신, 되시면 생각해볼게요. <laughs> 이 분 있다 가야 돼. 나 또 화장실 간다. <laughs> 나 또 화장실 갔대요. 나 또 화장실이. <laughs> 야옹 야옹. 자꾸 자꾸 커져서 토토로만해지는 거 아니냐고? 에이, 설마. 나 또 너무 귀엽죠? 언니 커버곡 듣고 싶다고? 조금만 기다리세요. 아, 가기 전에 노래 하나 불러줄까? 뭐가 있을까? 음... 나는 알코올 프리 근데 취해. 뭐 불러야 될지 모르겠어. 아, 여러분, 퍼플키스 노래 나왔어요. 신곡 좀비. 많이 많이 들어줘요. 나 또 호랑이 같죠? 호랑이 같죠? 너무 더 커지면 호랑이 같을 것 같죠? 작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보니까 또 커진 것 같네, 진짜. 냥! 커진 것 같아. 무슨 노래 불러주지? 이제 일 분 남았는데? 아, 뭐가 있을까?
뭐가 있을까? Why, why 둘에서 하나. 근데 나 가야 된다. 나 가야 돼. 안녕. 룰렛 갑자기 사라지는 것 같지만 미안해. 다음에 또 올게. 다음번에도 보자. 사랑해. 뿅.